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하루 산인하루입니다. 오늘도 신매 보러 왔어요. 오늘 어제에 저희 동네가 아침 기온이 영상 2도, 오늘이 4도입니다. 이제는 빨리빨리 움직이기에는 날이 많이 추워졌어요. 이제는 낙엽도 많이 떨어지고, 너덜바닥에 올라와서 사물 한 뿌리 만났습니다. 상구인데요. 상구죠. 돌을 빼내니까 이렇게 삼이 들어있네요. 삼이 쓸만합니다. 너덜심 채가 아주 길게 나갔을 것 같아요. 잘 채심하고 오늘도 멋진 님을 찾아서, 큰산 큰심을 찾아서 열심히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힘차게 출발합니다. 돌 빼내는데 좀 애 좀 먹었는데 그래도 미 안 다치게 채심 잘 했습니다. 멋지네, 멋져. 역시 고산 너덜바닥 심들은 멋집니다. 이야, 참 멋지심한 뿌리 오늘도 했습니다. 좀 사이즈가 좀 작아요. 그래도 멋진 심을 봤으니까 열심히 한번 움직여 볼게요. 우측은 온통 다 돌밭이고요. 좌측은 경사가 좀 있는데 흙발이 좋습니다. 계속 이 너덜바닥 타고 올라왔어요. 이쪽 흙발 좋은 쪽으로 이제 좀 돌아야 될 것 같아요. 돌밭에 너무 다녔더니 발도 아프고 힘듭니다. 이제는 좀 한낮에도 썰렁합니다. 겨울이 오는 것 같아요.
밭새는 좋은데 한 뿌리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또 한번 열심히 한번 찾아볼게요. 와, 깜짝 놀랐네요. 와, 천남성이 참. 아, 사람 놀래키는데 선수입니다. 와, 아주 벌겋게 광이 납니다. 광이. 아, 예쁘네요. 개회장항이 주렁주렁 달렸어요. 아, 이제 파도철이 서서히 다가오나요? 두툼한 게 좋습니다. 아, 좋네요. 이거 두 개 챙기겠습니다. 이야, 애기 말굽들이, 아, 참 예쁩니다. 아, 잘 크겠죠? 한 2년만 크면은 잘 자라 있을 것 같아요. 2년 후에 만나자. 하산 마쳤고요. 계곡가에 잠깐 쉬고 있습니다. 아, 이제는 차갑게 느껴집니다. 이제 곧 단풍철이 돌아올 것 같아요. 아, 이제 이 계곡만 건너면은 길이 나옵니다. 아, 저는 산행 잘 마치고 부지런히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럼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